0.5% 인하했습니다. 이 결정은 고용시장의 둔화를 반영한 것입니다. 최근 5개월 동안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지속적으로 감소했습니다. 이에 따라 연방준비제도는 가격 안정성에 대한 확신을 더 가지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실업률이 4%를 넘어서면서 고용시장이 둔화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올해 말 경제 전망도 수정되었으며 성장률은 높이고 인플레이션은 낮췄습니다. 이로 인해 2년 반 동안의 금리 인상 이후 금리가 4.75%에서 5%로 0.5% 인하되었습니다. 이들은 가격 안정에서 고용시장 안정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졌다고 명확히 했습니다. 하지만 0.25%가 아닌 0.5% 인하는 경제 둔화에 대한 우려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들은 경제가 악화될 징후가 없으며 이번 금리 인하가 앞으로의 속도를 나타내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연준 위원들은 올해 말 기준 금리가 평균 4.4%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며 이는 두 번의 추가 인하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들 중 거의 절반은 한 번의 추가 인하만 지지했습니다. 유럽과 영국의 일부 중앙은행은 이미 금리 인하를 시작했습니다. 비록 속도는 다르지만 금리 인상의 시기는 지나갔고 이제 금리 인하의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